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배스 씨를 말려버린 남자 배씨말남의 박인문입니다. 자, 오늘 위치는 원주시 봉산동이죠. 여기 예, 봉산동에 위치한 BJ, 예, BJ 소류지 왔습니다. 예전에 그 한번 보실까요? 사자 잡았던 영상 한번 보실까요? 야간 출조했을 때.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배스 씨를 말려버리는 남자 배씨말남의 박인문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이프로님 오셨습니다.
네. 네, 이프로입니다.
예. 예, 야간 출조 두 번째 우리 이프로님과 오늘 함께 할 건데요.
여기 이제 소류지 조금 소개를 하자면요, 배스가 있는 거로 확인된 장소고요.
확인된 게 저희 그 탐사팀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우리 팀장님이 짬뿌라고 하시던데.
아, 그쵸. 짬뿌님이라고.
아, 짬뿌님 대단합니다.
물고기가 짬뿌를 띈다 그래서 또 짬뿌님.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게 뭐 얘가 지금 떨리는 느낌 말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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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리?
지금 계속 제가 볼 때는
스테이. 아, 지금 너무 시끄럽게 떠드나요 제가?
아니요.
아, 그렇죠. 물 애들은 다 물게 돼 있다고 그 유명하신 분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이프로님께서.
주세요.
오, 이프로님. <laughs>
대 세우시고 대.
어우, 어우, 이거 뭐, 어우,
어우, 잡으셨어요.
어우, 이거 뭡니까 이거?
잡으셨어요.
어우,
어우, 야야, 어우, 야, 어우, 아, 축하드립니다.
어우, 어우.
진짜 배스 나왔네요. 와, 배스 드디어 나왔습니다. 진짜.
아, 자, 시청자 여러분, minnow 교체하자마자 바로 이 배스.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와,
아, 저 깜짝 놀랐습니다.
나와주네요.
아주 뭐 당황스럽네요, 저도. 자, <laughs> 그 기억이 났던 그 소류지입니다. 예. 자, 오늘 옆에 보이시는 분, 예, 간만에 또 동출했습니다. 예. 짬뿌 팀장님 오셨습니다. 짬뿌 팀장님. <laughs> 이 비 오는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지금?
추워 죽겠어.
예, 아, 날씨가 지금 상당히 추운데요. 지금 온지 한 1시간 됐는데 일단 2자 짜치 두 마리, 짜치 두 마리 낚았습니다, 저는. 우리 저기 짬뿌 팀장님 어떻게 됐죠?
빵수입니다. <laughs>
전혀 입질이 있었나요?
입질도 없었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또 도전해보겠습니다. 저 오늘 채비는 여기 프리리그, 예, 3인치 C tail worm, C tail, 꼬리가 C 모양, 이거 좀 약간 꼬였는데 C 모양에서 C tail worm. 저번에 그 자업자업 저수지에서 <laughs> 이프로님께서 제가 잘못 따라가지고 요거 움직이게, 그때는 안 움직여가지고 입문리그 했죠. 입문리그. <laughs> 입문리그, 예, 제 리그입니다. 예. 자, 짬뿌 팀장님도 프리리그죠? 프리리그의 더블 링거. 예, 프리리그의 더블 링거. 더블 링거는 제품 이름이에요. 시태 웜같이. 예, 프리리그. 한번 씨를 말려보겠습니다. 자, 배스 씨를 말리라. Go go! 자, 오늘 공략 비가 오는 관계로 웜 한 봉지와 이 훅 바늘 1호짜리 1호, 예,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뽕돌 싱커죠. 요렇게 이게 얼마짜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해서, 예, 한번 씨를 말려 보겠습니다. 배스 씨를 말리러 go go!
열심히 하는 우리 박아마님, 박초보에서 업그레이드 했죠? 박아마로. 기상이 안 좋아서 날씨가 좋거나 안 좋거나 상관없이 배스 씨를 말려. 동네 아저씨인가봐요. 물통을 막 구경하시는데요. 뭐가 들었나요? 물통 구경 좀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어우, 뭔가 큰 게 하나 들어있는데, 어우, 배스인데요, 배스?
붕어, 붕어. 붕어, 붕어.
붕어인가요?
붕어인데요, 붕어?
아, 붕어군요? 아, 붕어 낚시하러 오셨나봐요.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여기 누가 잡아놓은 것 같은데.
아, 저수지에 아무도 없는데 <laughs> 누굴까요? 지금 태풍이 한반도를 강타하는 중인데 태풍이 오거나 말거나 배스 씨를 말려는. 자, 현재 위치가 BJ 저수지 새물류 입구, 유일한 새물류 입구 포인트입니다.
자, 1차 포인트 새물류 입구 왔고요. 오늘 저 복장, 예, 급 출조라 그냥 왔습니다. 예. 팀장님 어떻게 괜찮으세요? 추워 죽겠어요. 아, 예. 무지하게 춥습니다. 예. 나왔어요? 어우, 어우, 이거 뭐야? 어우, 어우, 어우.
아우, 아우, 이거 뭐야? 어우, <laughs> 어우, 이거, 어우, 어우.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BJ소류지, 예, 아이고, 예, 한 마리 나와주네요. 예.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바늘. <laughs> 자, 했습니다. 예. 아이고. 자, 이거, 자, 아, 저기 뭐야, 주자 있습니까, 주자? 자, 좀 와보시고, 이 주자 몇 자인지.
어우, 26이네요.
아,
자, 26.
2.6자. 2.6자. 예.
네.
아, 2.6자. 예. 아, 2.6자. 기가 막히네요. 예, 프리리그로 2.6자 하나. 예. 2.6자. 아유, 예. 오늘 이렇게 총 3마리 했는데 영상은 요 한 마리 나오네요. 예. 자, 감사드리고요. 자, 팀장님 잠깐 와보시죠. 간만에 또 우리 동출. 예. 오늘 어떠셨나요?
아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입질 파악을 제대로 못하겠더라고요.
예.
계속 털 걸려가지고 털린 게 좀 많네요.
아, 예. 아, 예, 제가 지금 앞이 안 보입니다. 예, 앞이 안 보이고, 일단은 비가 오는데 태풍 그 뭐죠? 제목이? 파나? 배스 파나? <laughs> 예, 일단은 저렇게 저는 이제 총 3수, 그 다음에 간만에 또 조금 늦게 오셨는데 짬뿌팀장님, 예, 입질 아까 그 많이 저기 애들이 털더라고요, 보니까.
네, 입질만 몇 번 받고. 아, 엄청 털더라고요.
네. 아무튼 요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현재 위치 원주시 봉산동에 위치한 BJ소류지 배스 씨를 말려버린 남자 배씨말남의 박인문이었습니다.
네, 짬뿌 팀장입니다.
배씨!
말라!